이제서야 모든 것이 확실하고 분명해져. 수라를 들 때마다 심해지던 잠꼬대, 잠에서 깰 때마다 더해가던 식은땀, 왜 이제야 눈치챘는지. 분통하고 분통하다. 노론 사대신의 유배로 옥산에 일단락되는 듯하였으나 그럼에도 주상의 졸음증은 날로 더 심해져만 갔다. 나 역시 올해 신중에 확실한 진단을 받게 되었으니 주상의 졸음증은 명백히 독에 중독된 병증인 것이야. 그리고 마침내 노론이 임금을 해하려는 확실한 증자를 잡게 되었으니 나만 아는 이야기, 수많은 날 수많은 밤 발로 뛰며 염탐한 증거들, 은밀한 만남. 나만 아는 이야기, 기막힌 일 남김없이 적어가리니 성상을 시해하려는 역적을 고발하리라. 첫 번째, 대급수.
대급수.
선왕의 국상 때 자객을 보내 세자이신 주상 죽이려는 것.
자객을 보내 미치지 않고서야.
두 번째, 평제수. 선왕의 무지를 위조하여서 세자이신 주상 탈출시키는 것.
감히 임금의 유언을 조작하려들어.
세 번째, 소급수. 김상궁에게 은호백냥 주어 수라상에 독약 넣는 것.
독약. 그리고 이제 나더러 일국의 세제인 나에게 임금에게 독을 올리라 명령하는 것인가?
과연 임금은 석 달 전부터 수라를 들 때마다 토하거나 쓰러지는 일이 잦았으니 그때부터 독에 중독된 것입니다.
이미 독에 중독되었다. 이 모두가 이놈을 왕으로 추대하기 위한, 지금 내 손으로 왕실을 무너뜨리란 말이냐?
이 모두가 왕으로 추대하기 위한
너희들의 역모에 방점을 찍지 않을 것이다!
나만 알던 이야기, 이젠 모두 알아야 할 이야기, 나만 알던 이야기, 나만 아는 이야기 모두가 알게 돼.
바란 선선하니 좋구나.
전하, 어인 일로 저를 산책에 부르셨습니까?
땅을 위하여 마음이 상하였느냐?
전하가 하신 일에 어찌 토를 달 수 있겠습니까?
그만. 난 아직도 너와 함께할 수 있는 일들을 꿈꾸고 있다. 혹여라도 팔다리가 잘렸다 생각지는 마라. 내 때를 봐서 그들을 복원시켜줄 터이니.
그렇다면 한시라도 빨리 그리하여 주십시오.
뭐라?
지금 당장 저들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릅니다.
넌 아직도 그들 눈치 보기에 급급한 게냐?
전하는 노론을 모릅니다.
내 어미를 죽인 그들을 내 어찌 모른다 하느냐?
모르십니다. 더한 짓도 할 수 있는 그들의 탐욕을 전하는 모르십니다.
그러면 너는 다 안다는 것이냐? 말해보라. 나는 모르고 너는 아는 그것을 당장 말하라.
세상 천지가 다 아는 것을 왜 전하만 모르십니까?
이 상황을 제대로 모르는 건 너다.
제가 가장 모르는 건 전하입니다. 제가 알던 전하가 맞는지, 이 모든 게 전하의 뜻입니까? 혹 홍수찬의 뜻은 아닙니까?
이보게 세지.
홍수찬이 전하를 이용하여 자신의 가문을 멸망시킨 노론들에게 복수하는 것, 그건 아닙니까?
이번에는 네가 나를 꼭두각시 취급하는 게냐?
전하,
아니, 저긴 성하가 아닌가?
나만 아는 이야기, 어떤 위험 닥쳐온다 하여도 살랑 비바람을 몰고 온다 해도 내가 믿는 의로움을 위해 달려가리라. 나만 아는 이야기, 이젠 모두 알아야 할 이야기, 이젠 모두 알게 될 이야기.